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 가운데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기념주일입니다. 1517년 10월 31일에 마틴 루터가 비텐베르그 성당에 95개 조의 반박문을 붙임으로 종교개혁의 기치를 이제 내걸었는데, 이 종교개혁의 5대 핵심 그런 정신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오직 예수, 두 번째는 오직 믿음, 세 번째는 오직 성경, 네 번째는 오직 은혜, 다섯 번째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 다섯 가지가 바로 종교개혁의 5대 아주 중심되는 그런 내용이지요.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성경, 은혜, 오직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자, 하나님이 목자가 되시고 우리가 양이 된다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여러 가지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랑과 신부의 또 관계로, 때로는 주인과 종의 관계로, 때로는 목자와 양의 관계로, 또 친구로 이렇게 비유하기도 합니다. 자, 오늘 다윗은 고백하기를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심으로 인생에 부족함이 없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목자는 양에게 어떤 것을 이렇게 제공합니까? 푸른 풀밭으로 또 물가로 인도하지요. 그래서 오늘 2절에 보니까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로 종교개혁 기념주일이죠. 이렇게 오직 예수로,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 오직 우리가 예수님으로, 예수님이 주인 되시고 예수님으로 살아가고, 오직 은혜로, 오직 말씀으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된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오늘요, 양이란 그런 동물은요, 눈이 어둡기 때문에 한 치 앞을 이렇게 멀리 바라보지 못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목자의 인도함이 있어야 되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예, 오늘 정말로 우리가 이 종교개혁 기념주일에 오직 예수로, 오직 은혜로, 오직 말씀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마틴 루터가 왜 종교개혁을 시작했겠습니까? 그 당시에 로마 카톨릭 교황청이 있었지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인간의 어떤 권위, 그런 것을 내세웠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요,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정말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요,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심으로 인생에 부족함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인생을 보게 되면 이제 부족함이 없습니까? 부족함이 참 많아요. 여러 면에서. 이 다윗이요, 부족함이 없다는 것은 자기 인생에 살아가는데 모든 면에 다 완벽하다, 모든 게 다 채워졌다, 이런 고백이 아니겠죠. 신약에 보면 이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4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입니다. 321쪽 빌립보서 4장 11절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오늘 다윗이 하나님의 목자가 되심으로 내가 부족함이 없다고 했는데, 오늘 사도 바울도요, 오늘 모든 것이 풍부하다는 것이 아니죠. 때로는 뭡니까? 비천할 때도 있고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때로는 뭡니까? 풍부할 때도 있지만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는 것입니다. 일체의 비결을 어떻게 배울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안에서 주님과 함께할 때 가능한 것이지요. 오늘 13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인생에 부족함이 없다는 것은 모든 것이 물질이든지 건강이든지 무엇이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뜻대로 다 되어진다, 다 풍족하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내 인생에 부족하고 연약한 것이 있지만도 오늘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주님과 함께할 때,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잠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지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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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서 가난해서 야, 오늘 하나님을 부인할까? 아니면 너무너무 부유해서 너무너무 막 이게 막 부가 넘쳐나가지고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두렵다. 그런 고백이 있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우리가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 넉넉히 채워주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부족하고 연약하고 없어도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오늘 이 다윗처럼 바울처럼 우리는 부족함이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푸른 풀밭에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이 말씀은요, 실제적으로 양의 비유를 들어서 양의 필요를 공급해주는 이 목자의 역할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3절에 보니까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우리의 영혼을요, 오늘 영적으로 볼 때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킵니다. 오늘 주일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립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하나님을 우리가 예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은 자기에게 참되게 예배하는 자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 예배가 우리 인생의 삶의 최우선 순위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배가 우선순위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는데 오늘 이 예배 가운데 하늘 문 열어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할렐루야. 오늘 죄인된 우리를 예수의 십자가의 은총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의인이라 하나님께서 칭해 주시, 우리를 이신칭의 의인이라 우리에게 의인 도장을 탁 찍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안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목자는요, 항상요 지팡이와 막대기를 통해서 양들을 이렇게 푸른 풀밭 맑은 시냇물을 인도하는 것처럼 오늘 영적으로 아멘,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지켜보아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원수의 목전에서도 원수를 만났는데 얼마나 두렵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부으시고, 아멘. 오늘 우리가 인생 살아갈 때 두렵고 떨리는 일이 많잖아요. 그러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면요, 아멘, 우리의 잔이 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일곱 족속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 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모세와 함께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이 율법책을 주야로 묵상하라. 오늘 우리의 강하고 담대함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강하고 담대함이 우리에게 넘쳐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시편 18편 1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힘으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권력과 사람과 돈이 힘이 아니라 다윗에게는 항상 하나님이 힘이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에 보면요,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마귀의 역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겁니다. 멀리 멀리 가면 어떻게 하게 됩니까? 심령이 처량하고 곤고해지는 것이죠. 우리 주님 앞에 날마다 주께 가까이 나가야 합니다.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여 슬프고 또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네. 멀리 멀리 가면요, 정처 없이 하나님을 떠나면 방황하는 인생이 되지만 오늘 우리가 방황할 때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가까이 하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방황하는 나에게 주님 오셔서 못 박힌 손 내밀며 오라 하시네. 주님을 맞이하는 나의 마음에, 주님을 맞이하는 나의 마음에 성령의 단비가 내려옵니다. 아멘. 오늘 마귀는요, 마귀에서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 복종할 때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고, 또한 회개할 때 손을 깨끗이 하라 죄인들아, 두 마음을 품은 자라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회개하고 성결하게 될 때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게 되고 마귀의 역사는 떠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을 우리가 여러 가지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오늘 성경을 보니까 바로 아버지와 아들, 신랑과 신부, 목자와 양, 이 관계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가까이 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다, 이런 의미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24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부르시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모세는 산꼭대기에 올라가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모세와 동행했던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 70인 장로는 산 중턱에서, 나머지 백성들은 그 이스라엘 그 진에 머물면서 하나님을 경배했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위치가 다 다릅니다. 모세는 구약시대 하나님과 가장 친밀한 사귐을 나눴던 사람으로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3장 11절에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한 관계였으면 하나님께서 친구 사이에 이야기하듯이 모세와 대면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 정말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총으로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모세처럼 하나님과 대면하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야고보서 4장 8절. 이것은 마음의 거리, 친밀함을 이렇게 뜻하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도 우리를 가까이 하십니다. 우리가요, 영화 같은 거 이렇게 보면요, 어떤 그 남성이 나오지요. 건달 뭐 이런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어떤 여자를요, 강제로 이렇게 거의 사랑하지도 않는데 납치하다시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아내로 삼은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영화를 보면요, 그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야, 도망을 치는 겁니다. 자, 이것은요, 부부지만도 이거 정상적인 관계가 아니죠. 오늘 그러니까 겉으로 보여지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뭡니까? 이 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해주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인격적이십니다. 내가 문 밖에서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는 나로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문을 활짝 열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분명 우리를 사랑의 대상으로 지으셨습니다. 우리와 더불어 먹고 마실 만큼의 친밀한 사귐을 위해 우리 가운데 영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친밀한 사귐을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마음문을 열 때까지 하나님 기다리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복된 주일에 말씀을 듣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마음을 활짝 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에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십니다. 할렐루야. 여호수아 23장 8절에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대적들을 다 물리쳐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 23장 9절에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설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습니까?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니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거할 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열매를 많이 맺느니라. 과실을 많이 맺느니라.
가지된 우리가 어떻게 주님 앞에 붙어 있을 수 있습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말씀 따라가고 말씀에 순종할 때, 두 번째 기도할 때, 성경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가까이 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45편 18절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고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느니라. 아멘. 내가 기도에 무릎을 꿇으면 하나님이 내게 가까이 다가오십니다. 하나님이 내게 가까이 다가오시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요, 무소부재하시죠. 하나님은요, 모든 곳에 하나님 계시고 전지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다 아시지만, 출애굽기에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3장 7절에서 8절에 보고 듣고 알고 내려가서 건져내고 인도하여 데려가려 하노라, 이렇게 7가지 동사로 출애굽의 주제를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말씀하고 있는데, 보고 듣고 알고, 하나님께서 보시고 다 아시지만 들으시는 거예요. 어떻게 들었습니까? 기도할 때 하나님 들으십니다. 기도할 때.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 꿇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윗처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오늘 하나님을 힘으로 삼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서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가운데 하나님 주신 그 은혜와 평화를 누리는 복된 믿음의 축복의 주인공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 하나님을 가까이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복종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이를 가까이 하시리라. 오늘 마귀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지만 우리는 말씀과 기도 가운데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믿음의 승리자들, 사명을 감당하는 주인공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명하는 홍해는 갈라지고 열성은 무너지고 모든 악한 병마 다 떠나갈 지어다. 주의